안녕하십니까. 한유회의 댕냥이 티비 신촌역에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인지검사하고 다 모든 검사 마치고 12월 10일 하고 12월 11일 날 양일간에 이제 모든 검사 결과 나오고 이제 진단서까지 다 뽑아서 구청에 제출할 생각입니다. 근데 이게 물론 이제 수입이 없은 사람들은 이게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나이를 먹으면서 돈이 필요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리고 지금 다음 주부터 엄청 추워진다고 하는데 추워져야 추워지겠죠, 이제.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이제 더위에도 익숙하고 추위에도 익숙하니까, 그러니까 외래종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모든 동식물들이 얼어 죽더라고요. 다른 나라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이제 뭐 독성 물질을 품고 있다, 전염 속도가 크다 이러지만 한국에 오면은 다 죽더라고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더위에도 익숙하고 추위에도 익숙하고, 그리고 물이 깨끗하니까 이제 국물 문화도 많이 발달이 돼 있고, 외국 사람들은 물이 들어오니까 우리가 석회질 물이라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물 자체가. 그래서 지금 신촌에서 지금 신촌에서 지금 검사 다 마치고 이제 11월 달 검사는 다 끝났습니다. 끝났고 이제 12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돈을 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돈 벌어서 이제 병원비 충당하고 이제 가족분들한테 좀 보탬이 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워낙 또 올해는 또 많이 불황이 시작, 올해부터 불황 시작이니까 아마도 이제 불황이, 남들의 불황이 저한테는 기회의 타이밍 같습니다. 제가 깜빡깜빡합니다, 지금. 제 딴에는 기억력만큼 굉장히 좋았는데, 이제는 이제 기억력이 이제 그다지 좋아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사한테도 얘기를 했지만은, 하여간 최대한 노력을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노력을 하고, 그 신촌 세브란스에서도 제가 치료받을 만큼 치료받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12월부터는 일전에 얘기한 대로 열심히 수익 창출에 전념을 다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